네, 건강한 몸 건강한 마음, 오늘은 유창길 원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건강에 대한 궁금증 풀어드리고 있는데요. 자, 세 번째 분 전화 받아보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네, 어머님 본인이 불편하세요?
예.
네, 키 몸무게 연세 좀 알려주세요.
아, 키는 1m 55고요.
예.
체중은 45kg고요.
예.
나이는 60세입니다.
정확히 60세 되셨군요.
네.
예, 원장님 연결해드리죠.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저 앞에서 원장님 말씀하신 거 턱관절 잘 들었는데요.
네.
그게 딱 저예요.
어떤 증상이 있으세요?
아, 뒷목 머리 아프고, 손발 저리고, 발바닥 아프고, 허리 아프고, 저 손발 쥐나고 막 저리고, 왼쪽 턱이 또 좀 튀어나온 것처럼 이렇게 더 볼속도 튀어나왔어요.
예.
턱관절 입 벌리면 딱딱 소리 나고요.
아, 소리도 나시고 튀어나왔고요.
예.
예.
그래서 전화드렸어요.
네. 그럼 오늘 제가 앞에 말씀드린,
예, 턱관절. 그거 듣고.
예, 그 치료 사례 들으시면서 많이 해당이 되셨겠네요.
근데 그걸 저 처음부터 못 듣고요.
네.
중간에서 들었어요.
아, 그러셨어요?
예, 예.
네. 지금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린 게 지금 거의 다 말씀하신 증상들입니다.
예. 아, 예, 그래요?
<laughs> 네.
예.
근데 소리가 나신 지가 좀 되셨나요?
예.
얼마나 되셨어요?
한 2, 3년 된 것 같아요.
좀 되셨네요.
예.
예. 식사하시는 데 지장은 없으시고요.
일산은 그렇게 큰 불편은 없는데 이렇게 입만 좀 크게 벌리면 딱딱 소리가 나요.
네. 지금 이제 턱 관절을 크게 벌려주는 게 이제 턱 관절의 기능인데, 이게 벌어질 때 한쪽이 아마 디스크가 잘 튀어나오지 않아서 소리가 좀 나는 상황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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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아마 어느 한쪽이 밸런스가 깨지면서부터 턱 관절에 소리가 났을 겁니다.
예.
지금 양약 드시는 건 없으신가요, 특별히?
특별히 약은 드는 건 없고, 이제 보조 약 조금 먹고 있는 거 있어요.
네.
예.
보조약, 보조식품, 건강식품.
예. 예, 예, 그런 거.
예, 그거 말고 다른 약은 특별히 드신 거 없고요.
예.
네. 지금 이제 머리가 아프고 손발이 여기저기가 저리고 그러면서 턱이 소리가 나고 이제 아픈 건데, 이제 전형적인 턱관절 증후군에 나타날 수 있는 증상입니다.
예. 뒷목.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어머님 같은 분들은 턱이 아프지만은 엑스레이를 이제 찍어보면은요, 목이 이제 한쪽으로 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예. 예.
목이 휘지 않는 이상은 손이 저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목이 휘어야지만 손이 저리게 돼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목에서 신경이 내려와서 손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손이 저리신 분들은 반드시 목이 한쪽으로 틀어져 있습니다.
근데 목이 틀어지는 거는 턱관절이 주관하기 때문에 지금 어머님같이 턱에서 소리가 나거나 턱이 아프거나 입이 벌어질 때 딱 소리가 나거나 이러신 분들은 반드시 목이 함께 변화가 나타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뒷목이 언제나 뻐근히 아파요, 오른쪽.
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게 중요한 부분이 어머니, 턱이 아파도 턱이 문제가 아니고 척추와 함께 문제가 나타난다.
예. 예.
그래서 지금 손발이 저리고 그 다음에 턱이 안 좋으니까 턱은 바로 머리 밑에 있죠.
예. 예.
머리로 올라가는 혈액순환이 막히니까 두통이 나타나는데, 예, 턱관절을 치료했을 때 제일 빨리 좋아지는 첫 번째가 일단 턱입니다.
예, 머리도 아프고. 예. 아.
왜냐하면 턱이니까 턱을 치료하면 턱이 좋아지죠.
예, 예.
그 다음에 턱의 바로 위에 있는 머리가 좋아져요. 두 번째로.
예.
그러니까 턱하고 가까운 부위일수록 턱을 치료했을 때 호전 속도가 빠릅니다. 그래서 턱관절을 치료했을 때 제일 빨리 좋아진 거는 입이 안 벌어지거나 턱에 소리 나거나 이런 턱관절 증상이 제일 빨리 좋아지고요.
예.
두 번째는 턱이 받치고 있는 머리 증상이 좋아져요. 두통이나 어지러움 증상은 거의 2주 내로 50% 이상 줄어들게 됩니다. 두통으로, 극심한 두통으로 오랫동안 양약을 드셔오셨던 분들도 턱의 균형을 조절해주면은 두통은 참 빨리 좋아지는 게 이 턱관절 치료의 위력입니다. 왜? 턱이 바로 뇌를 받치고 있기 때문에, 머리 바로 밑에 턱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턱과 머리가 좋아지고 그 다음은 머리 밑에 있는 목이 좋아져요. 턱은 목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는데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턱을 치료하면 목이 좋아지니까 목이 휘어있던 게 똑바로 되면서 손이 저린 게 들이진 겁니다. 그래서 턱을 치료할 때 좋아지는 순서가 턱관절, 턱 부위, 두 번째로 머리, 세 번째로 목. 그러면 그 다음은 어딜까요? 목에서 허리로 내려가겠죠? 척추로.
이도 너무 아파요, 지금.
지금 <laughs> 허리가 이제 많이 아프신데, 예.
앉았다 일어나면 벽 짚을 정도로 아파요.
오늘 제가 방송에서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핵심 말씀은 척추가 아플 때도 척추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턱과 턱관절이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예. 예.
오랫동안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목과 어깨 통증, 허리, 골반, 엉치의 통증으로 고생하시면서 이 치료 저 치료 했는데도 안 낫는다. 그럴 때는 턱관절이 해결의 열쇠가 될 수가 있다는 거를 제가 오늘 좀 강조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어머님도 턱관절 증상과 함께 허리, 목의 증상이, 척추 증상이 나오시는 거예요. 지금 척추가 많이 아프다고 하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허리랑 턱이랑 멀리 떨어져 있는데 무슨 연관이 있을까?
턱이 틀어지면은 머리가 기울어지면서 목이 틀어지고, 목이 틀어지니까 어깨가 또 틀어지고요. 그러면서 목뼈와 등뼈가 휘게 되고, 그러면 결국 밑으로 차근차근 내려가다가 결국 허리가 휘게 돼요. 그러니까 골반이랑 허리랑 턱관절이랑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아도 사람 몸은 이렇게 유기적으로 나비 효과처럼 연쇄적으로 파장을 일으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머니 같은 경우는 허리나 목이 어깨가 아파서 손발이 저려서 그쪽을 치료할 수는 있는데 그쪽을 치료했는데도 계속 안 낫는다면은 반드시 턱관절 치료를 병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예.
오늘 제가 방송 앞에 미니 강의에서 소개해드린 사례가 지금 어머님과 거의 같은 사례예요.
예.
연세도 비슷하시고요. 예.
근데, 예.
거울을 앞에서 봤을 때 입술이 반듯하십니까?
입술은, 예. 근데 턱만 좀 튀어나왔어요.
한쪽이 튀어나왔어요.
예, 비대칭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예. 그러니까 이게 좌우에서 한쪽이 이게 깨지니까 그쪽이 이제 튀어나오게 되죠.
예, 느낄 때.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턱을 이용한 치료, 그거를 한번 고려를 해보십시오, 어머님은.
예. 근데 이 턱관절 선생님이 이제 침으로 이렇게 치료가 가능하나요? 한방에서?
침으로도 일정 부분 치료가 가능합니다.
한방에서요?
침으로도. 침으로는 어디를 치료하냐면은 이 턱관절 위치에 보면 상관혈과 하관혈이라는 데가 있어요.
예. 예.
왜 관자를 썼냐면은 턱의 이름이 상관, 하관인데요.
예.
혈자리로.
예.
우리 몸의 관문이란 얘기예요. 머리에서 관문이란 얘기입니다. 서울의 사대문, 동대문, 남대문처럼 우리 머리에도 관문이 있는 거예요.
예.
문이. 그게 하관, 상관이라는 혈자리입니다.
예.
턱관절의 위에 있는 게 상관이고요. 턱관절의 아래에 있는 게 하관입니다.
아, 그럼 얼굴에다 침을 놓나요?
예, 상관혈과 하관혈에다가 침치료를 하면은 턱관절 증후군이 있을 때 도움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도움될 수 있는 자리가 예풍혈이라고, 귀 뒤에 보시면은 풍자가 들어가 있어요. 풍자. 한방에서 풍을 예방하는 자리입니다. 그 예풍이라는 혈자리가 경추 1, 2번과 턱관절이 만나는 위치에 있어요.
예.
그래서 턱관절이 중풍을 예방한다는 제가 말씀을 드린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풍을 예방할 수 있는 게 턱관절인데, 턱관절에 조절을 할 수 있는 혈자리가 또 예풍혈이라는 혈자리입니다. 그러니까 턱관절은 우리 몸의 머리와 목 그리고 풍을 예방하는 아주 중요한 관문의 역할을 한다. 그래서 지금 어머니 같은 경우는 침치료를 만약에 한다면은 상관혈, 하관혈, 그다음에 예풍혈을 이용해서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용할 수 있는 혈자리는 바로 머리 뒤에 정중앙에 있는 풍문혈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도 풍자가 들어가요.
네.
머리 쪽의 증상은 다 풍을 예방해야 되기 때문에 다 혈자리에 풍자가 들어가고요. 이런 풍이 들어가는 혈자리에는 다 턱관절과 연관이 있다. 그래서 턱관절을 조절해야지 뇌로 들어가는 혈액 공급이 원활하게 되고 그에 따라서 중풍이 예방이 된다. 그런 관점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참고하시고요. 예, 고맙습니다.